우리가 흔히 이제 중국집에서 사 먹다 보니까 중화요리는 좀 어렵다는 인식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좀 쉽게 해서 드실 수도 있는 네, 요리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선 야채를 다듬을 건데, 뭐 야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집에 있, 있는 야채 뭐 아무거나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, 좀 필수라고 할 거는 양파? 양파 정도? 양파랑 대파 정도? 배추 있으면은 배추 넣으면 더 시원하고 맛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들어가는 재료가 보면 방금 그 보여드렸던 양파랑 청경채, 청경채가 들어가는데, 그리고 배추까지 들어가는데, 요게 들어가는 이유는 어떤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샤브샤브를 했는데 샤브샤브 영상이 지금 올라갔을지 모르겠어요. 그때 썼던 남은 재료들 다 그냥 때려 넣는 거예요. 어, 참고로 집에서 하기에는 화력이 너무 약해서 중국집의 이런 화력을 따라가기는 어려워요. 그 중국 음식 특유의 그 집에서 하면 중국 음식 맛을 내기 가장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화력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은 그냥 참고해 주시고, 예열할 때 고추기름 넣어 주시고요. 고추기름 조금 넉넉히 바닥에 이 정도 깔릴 정도로 넣어주세요. 네, 어느 정도 예열이 됐으면 마늘, 다진 마늘 약 반 스푼 정도, 그리고 대파 넣어서 볶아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다음 야채 넣기 전에 기름에 소량의 간장을 넣어서 간장을 살짝 태우듯이 기름에 볶아서 향을 한번 내줄 거예요. 야채는 한 번에 그냥 다 넣을게요. 야채는 준비된 거를 한 번에 싹 다 넣어주시고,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어차피 아시겠지만 숨 죽으면 부피는 반으로 줄어요. 불은 계속 강불로 그냥 유지해주세요. 계속 강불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빙식할 때는 살짝 이런 토치 같은 거 같이 써줍니다. 어차피 뭐 이거 토치 쓴다고 불맛이 확 살지는 않는데 부족한 화력이라도 좀 메꾸기 위해서.
그리고 화력에 따라 가는데 보통은 한 이, 삼 분 정도 볶으면 어느 정도 볶아질 거예요, 야채가. 지금 저는 삼 인분 양 정도 하는 건데 고춧가루는 우선은 세 스푼 정도만 넣고 이따가 색깔 보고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고춧가루는 있으시면 가능하면 약간 이, 저, 제가 넣은 것처럼 고운 고춧가루로 쓰시는 게 좋아요. 국물이 많이 탁해지지도 않고 국물 맛도 그렇고. 아, 그리고 그 불맛 내기 위해서 토치 하시는 거는 좋은데 저처럼 하는 거 괜찮은데 그 고춧가루를 넣고 난 이후에는 토치는 좀 약하게 하거나 잠깐만 해주세요. 고춧가루가 또 너무 타면 안 되니까 토치는 그냥 모자란 화력이 부족할 정도로, 특히 고춧가루를 넣은 이후에는 약하게 해주거나 살짝만 해주세요. 지금 또 고춧가루 넣고 이 분 정도, 이, 삼, 삼 분 정도 더 볶았습니다. 고춧가루 넣고 한 삼 분 정도 더 볶았을 때 물을 넣어주는데 물은, 물은 가능하면 그냥 한번 끓인 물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화력도 워낙에 약하기 때문에 집에서는 한번 요런 끓인 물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후추는 취향껏이긴 한데 사실 좀 넉넉히 넣어야 맛있어요. 자, 이 정도 됐으면 여기에 준비된 홍합, 홍합 넣어주시고 소량의 바지락, 이거 그냥 냉동실에 남은 거 꺼낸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준비된 쭈꾸미, 아, 청, 쭈꾸미. 아무래도 그 중국 음식 자체가 감칠맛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육수를 쓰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엠에스지는 들어가는데 엠에스지는 뭐 취향에 따라서 감칠맛을 광-, 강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더 넣으시고요. 나는 뭐 감칠맛 거의 필요 없어 그냥 깔끔하게 먹고 싶어 하시는 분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, 음, 좀 어느 정도라도 중국집 짬뽕에 비슷한 맛을 내고 싶으시면 제가 넣는 거 정도. 제 기준은 일 인분당 미원 한 꼬집 정도만 넣어요. 저는 요거 삼 인분 정도 양이니까 네, 세 꼬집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제가 넣는 이 미원 양을 넣어도 감칠맛이 우리가 중국집에서 먹었을 때의 그 감칠맛의 반 정도도, 반 정도도 안 될 거예요. 그냥 깔끔한 맛이니까 뭐 더 감칠맛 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, 어, 아무래도 집어넣은 해물이나 이런 데에서 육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한 십 분 정도, 야채의 숨이 조금 죽더라도 십 분 정도는 더 끓여주시는 게 좀 더 맛있으실 테니까, 좀, 조금 더 맛있을 테니까 뚜껑 닫고 십 분 정도 더 끓이고, 네, 완성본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생각해보니까 간을 안 했네요. 간은 그냥 일반 소금으로 하시면 되고, 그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한, 한 스푼 양 정도씩 넣어서 한 스푼 넣고 그 다음 간 보면서 반 스푼씩 추가로 맞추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쭈꾸미 짬뽕 마무리했습니다. 어, 그 사실 생각보다는 어렵지는 않아요. 많이 어려운 음식은 아닌데 우리가 흔히 이제 중국집에서 사 먹다 보니까 중화요리는 좀 어렵다는 인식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좀 쉽게 해서 드실 수도 있는, 네, 요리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오늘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네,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